지하철 1호선 온양온천역에서 약 500m 걸어 10분 내면 도착할 수 있는 온양온천의 역사는 의외로 훨씬 깊어요. 우리나라 문헌 속에서 온양온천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시점은 바로 통일신라 시대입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이 땅속에서 솟는 따뜻한 물이 가진 힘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온양온천의 전성기는 조선시대였어요. 왕이 직접 온천에 몸을 담그기 위해 행차하는 것을 온행이라 불렀는데 세종대왕을 비롯해 세조, 현종, 숙종, 정조까지 여러 왕들이 온양행궁을 찾았다는 기록이 남아있거든요. 지금은 온양행궁이었던 자리에 온양온천호텔이 자리잡아 예전 행궁 모습은 볼 수 없지만 그 유적으로 연기대와 신정비가 문화재 재료로 보존되어 호텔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온천 대욕장은 일반 목욕탕과 같이 옷 갈아입고 입장하면 되는 구조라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가운데 큰 욕탕과 좌식, 입식 샤워시설, 그리고 냉탕으로 구성되어 있고 밖으로 나가면 노천탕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야, 이 노천탕, 겨울에는 이 노천탕이 진짜 제맛이죠. 얼굴은 시려운데 몸은 뜨끈따뜻한 느낌. 그러다 눈이라도 오는 날이면 이건 뭐 일본 노천탕 부럽지 않은 낭만적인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더라고요. 거기다가 찜질할 수 있는 습식, 건식 사우나도 있어 뜨끈한 온천욕을 즐기면서 노천탕까지 최고의 힐링 타임을 선사합니다. 아, 좋다.